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행복한 안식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각 곳에서 진심을 다하여 예배하는 우리 어린이들과 또 엄마 아빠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어린이와 함께 예배하는 어린이 가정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행복한 안식일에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 매우 행복합니다. 오늘 예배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함께 오늘의 주제 성경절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성경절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다 함께 시작하는 찬양을 부르시고 삼육보건대학교의 조하민 어린이가 기도하겠습니다.
나 아직 어리고 키도 작지만 내 꿈은 우주여행. 은하수 건너서 구름 사이로 나르는 비행사. 두 눈을 꼭 감고 하늘나라 그려요. 예수님 나를 위해 준비하신 성경 말씀 마음에 새겨 멋진 꿈 키워갈래요. 나 아직 어리고 키도 작지만 내 꿈은 우주여행. 은하수 건너서 구름 사이로 나르는 비행사. 두 눈을 꼭 감고 하늘나라 그려요. 예수님 나를 위해 준비하신 성경 말씀 마음에 새겨 멋진 꿈 키워갈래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 안식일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오늘 안식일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 마음에 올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 듣고 남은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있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서울영어학원교회 김지훈 어린이 가정에서 준비한 특창을 들으시고 안흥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박성원 목사님의 말씀, 렘넌트, 성경을 사랑하는 어린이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차였지? 사랑의 주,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나의 하나님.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제칠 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먼저 간단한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제가 어떻게 인사했죠? 네, 우리 교회 이름을 얘기했어요. 우리 교회의 이름의 글자 수는 몇 개일까요? 네, 한번 세보겠습니다. 제칠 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네, 열두 글자나 되네요. 굉장히 길죠? 어렸을 때 저는 우리 교회 이름이 너무 특이하고 길어서 친구들이 너 어느 교회 다녀? 너네 교회 이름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잘 대답을 못했어요. 창피했거든요. 여러분은 어떻나요? 어, 오늘 이 시간에 저는 우리 교회의 이름의 뜻과 거기에 담긴 비밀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친구들한테 우리 교회 이름을 자랑스럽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라는 이 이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선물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한번 얘기해 볼까요? 금방 찾았을 거예요. 첫째는 뭐예요? 제칠 일 안식일이에요. 두 번째 선물은요, 예수 재림입니다. 그러면 성경에 제칠 일 안식일이 어디에 나오는지 한번 빨리 찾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랑 시합해 볼게요. 제칠 일 안식일이 나오는 성경절 찾아보겠습니다. 시작! 네, 저는 일 초 만에 찾았습니다. 엄청 빠르죠? 예, 굉장히 쉬운 방법이 있어요. 제칠 일 안식일 이 선물은 어디에 가장 먼저 나오죠? 창세기 일 장부터 이 장에 나옵니다. 성경 제일 첫째 장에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 안식하시고 우리에게 복과 거룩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 성경 말씀이 제일 첫 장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선물, 예수 재림 어디에 나오는지 또 빨리 찾아보겠습니다. 준비 되셨죠? 준비 시작! 네, 저는 또 일 초 만에 찾았습니다. 굉장히 쉬운 곳에 있어요. 자, 여러 곳에 예수 재림이 나오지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제 성경 제일 마지막 장을 한번 잡아보세요. 이십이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이 모든 것을 증거하신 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 내가 속히 가겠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소서. 네, 성경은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의 약속으로 마치게 되네요. 그러니까 성경은 제칠 일 안식일로 시작을 해서 예수 재림으로 마치는 책이에요. 그러니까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라는 말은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믿는 교회라는 뜻이에요. 이 세상에 많은 교회가 있지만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믿는 교회는 별로 없어요. 아니, 어쩌면 우리가 다니고 있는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유일하게 성경을 단 한 말씀도 버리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순종하는 교회라는 사실을 인해서 여러분들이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하나 또 드릴게요. 하나님은 눈으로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까요? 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대요. 그러나 하나님이시며 아버지 곁에 계시던 독생하신 분 누구시죠? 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여러분, 하나님을 이 세상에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유일하게 단 한 분, 예수님이 그 하나님을 봤고 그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말씀이신 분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자, 십사 절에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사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수님만 하나님을 본 사람이에요. 근데 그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시죠? 네, 지금 하늘에 계시잖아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볼 수도 없겠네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바로 이 말씀이십니다. 우리가 들고 다니는 이 성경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 성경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있는데 바로 그 성경이 곧 나를 증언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이 곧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이건 그냥 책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그분 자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왜 못 믿는 거예요? 네, 바로 하나님을 유일하게 볼 수 있는 이 성경 말씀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못 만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 시작하면 누구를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면, 이 성경을 사랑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 성경을 가까이 하면요? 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경이 너무 재미없고 너무 길고 그래서 이거 안, 이거 보기 싫어, 나 이거 안 볼 거야 하고 책꽂이에 꽂아주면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을 정말 사랑해야 되겠죠? 네. 자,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간단한 실험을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 뭐라고 써져 있죠? 네, 마음이라고 써져 있죠. 이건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요 아보가도, 아보가도는 성경입니다. 자, 이 성경을 여기에 집어넣을 건데, 어, 우린 공부도 해야 되겠죠? 네, 공부도 집어넣어야 돼요. 그리고 네, 놀기도 해야 되겠죠? 이 세 가지 중에서 여러분 뭐가 더 중요하세요? 다 중요하죠? 여기에 이 모든 걸 다 집어넣으려면 무엇부터 집어넣어야 될까요? 자, 제가 좋아하는 노는 거, 놀기를 먼저 넣어볼게요. 네, 어느 정도 찼어요. 그 다음에 이제 놀았으니까 공부 좀 해야겠죠? 네, 학교 가서 공부하겠습니다. 학원 가서 또 공부하고요. 아, 이렇게 많이 찼어요. 이제 안식일이 되었으니까 교회 가서 성경책도 읽어야 되겠죠? 네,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성경이 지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아, 자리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이 성경까지도 다 집어넣을 수 있을까요? 자, 목사님이 한번 다른, 다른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 빈 마음에 성경책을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부모님들이 좋아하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오, 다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흔들면 골고루 여기 틈을 비집고 다 들어갑니다. 자, 이제 공부까지 했으니까 놀아야겠죠? 보세요. 자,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네. 아이고. 네. 다 들어갔나요? 네, 다 들어갔어요. 순서만 바꿨는데 모든 게 다 들어가고 말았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집어넣으면 다른 것도 다 들어가나요? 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성경을 먼저 여러분 마음에 집어넣으면 하나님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 주실 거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거해 주셔서 여러분의 믿음을 성장시켜 줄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을 또 학교에서 공부도 잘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셔서 실력이 좋은 훌륭한 어린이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좋은 친구들도 보내주시고 신나게 뛰어놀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 놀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성경 말씀을 가장 먼저 예, 여러분 마음에 집어넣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여기를 아까 예, 성경 말씀을 맨 마지막에 놓고 다른 거를 먼저 채웠을 때 성경 말씀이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죠? 맞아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이가 어렸을 때 이 빈 마음에 여러분들이 성경을 먼저 집어넣지 않고 다른 거를 먼저 집어넣었을 때에는 다음에 성경을 집어넣을 때 자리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중요한 걸 넣지 않으면 다음에는 그 중요한 거를 절대로 넣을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이렇게 어렸을 때 성경 말씀을 먼저 넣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성경 말씀을 사랑하는 일이 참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언제 넣어야 된다? 바로 지금 넣어야 된다는 거죠. 기회가 왔을 때 하나님 말씀을 넣어야 됩니다. 여러분, 코로나 기간 동안에 학교도 안 가고 교회도 안 가고 예, 집에서 참 시간이 많죠? 그동안 어떻게 보냈나요? 열심히 놀았나요?
열심히 공부만 했나요? 그러면 성경 말씀을 넣을 자리가 없어질 거예요. 여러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성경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먼저 넣는 일을 해봐야 되겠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저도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 있을 동안에 우리 교회 어린이들과 또 그 부모님들과 함께 성경을 암송하는 일을 했어요. 어떤 어린이는 잠언 일 장의 말씀을 영어로 외우는 아이도 있었어요. 다섯 살짜리 아이가 엄마와 함께 신명기 일 장과 이 장을 다 외우는 어린이도 있었어요. 아, 그렇게 조그마한 어린이들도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는 일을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고 또 성경을 암송할 때 그것이 단순히 글자를 외우고 글자를 읽는 게 아니라 그 성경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과 똑같아요. 내가 성경을 잘 외워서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에 오랫동안 머무르고 있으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오랫동안 계셔준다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오늘 선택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가까이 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존중하고 하나님 말씀을 높이면 하나님도 여러분을 높여 주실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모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라요. 우리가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녀도 오래 다녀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읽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여러분 부모님과 함께 오늘부터 성경 말씀을 한 구절이라도 외우고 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보시기 바라요. 그렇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어린이가 될 수 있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계시면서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여러분의 생각을 바꿔주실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놀랍게 변화되는 기적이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의 말씀 꼭 한번 믿어보시고 한번 이 성경을 가까이 하는 일 해보시겠어요? 네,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이 성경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거예요. 꼭 믿으시고 이 성경 말씀을 사랑하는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어린이들이 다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귀한 말씀을 나누어 주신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감사하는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양이 진행되는 동안 헌금을 모아주시고 교회에 출석할 때 하나님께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은 우리와 함께 이곳에 계셔요. 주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은 우리와 함께 이곳에 계셔요.
말씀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마치는 찬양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양 후에 말씀을 주신 박성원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늘로 가는 여행 준비 준비됐나요? 됐나요? 우리 모두에게 주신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됐나요? 십자가에서 베푸신 큰 사랑 그 도장 안 하면 되죠. 쾅쾅! 받을 준비됐나요?
됐나요?
시간 다 됐어요.
어머나!
선생님 친구들 손 모두 꼭 잡고 준비 준비됐나요?
됐어요.
하늘로 가는 여행 준비 준비됐나요? 됐나요? 우리 모두에게 주신 선물 받을 준비됐나요? 됐나요? 십자가에서 베푸신 큰 사랑 그 도장 안 하면 되죠. 쾅쾅! 받을 준비됐나요?
됐나요?
시간 다 됐어요.
어머나!
선생님 친구들 손 모두 꼭 잡고 준비 준비됐나요? 됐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어린이로 태어나게 해주시고 이 교회에서 성경 말씀을 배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어렸을 때 배운 이 성경 말씀을 평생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어렸을 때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았던 이 성경이 절대로 떠나지 아니하고 영원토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영원토록 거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어린이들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늘 새 힘을 얻고 그 성경을 통해서 늘 지혜로운 어린이로 자라서 이 세상에서 최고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교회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충성된 주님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